초단기 마스터 계획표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계획표는 강의실에 있는 모든 목차가 다 나와 있는 계획표는 아닙니다. 시험 합격에 꼭 필요한 부분만을 우선순위적으로 배치한 표가 되겠는데요. 근래에는 저희 수강생의 대부분이 이 계획표만으로 합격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기가 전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일단 보편적인 합격 목표인 이 계획표를 기준으로 해서 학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설령 이 계획표대로 진행을 해서 실력이 완성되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학습 흐름이 엉키는 것은 아니고요. 이어서 강의실에 있는 나머지 진도들을 필요에 맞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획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1단계 출제 유형 분석과 3단계 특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1단계 출제 유형 분석 1회부터 7회까지는 여러분들이 아직 엑셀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이라든지 시험이 요구하는 기능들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강의 들으면서 엑셀로 따라하면서 진도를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3단계 특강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 것인데요. 강의에서는 바로 이 3단계 특강에 대해서 이해를 했건 암기를 했건 혼자 특강의 문제를 풀 수만 있다면 시험은 원활하다라고 목표를 명확하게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이 특강의 문제들도 처음부터 잘 풀어야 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이런 문제들을 풀기 어렵다면 그냥 1단계와 마찬가지로 강의 들으며 따라하기로 진도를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 다시 특강의 첫 회차로 돌아와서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틀린 부분 위주로 또 강의를 점검해 나가면서 진도를 나가면 되는 것이죠. 다만 그런 점에서 이 특강의 문제들을 합격 점수 70점만 딱 맞았다라고 해서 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여러 번 풀었던 문제를 또 푸는 것이기 때문에 거의 100점이 나올 때까지 반복적인 학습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반복을 해야 되는지도 잘 기억을 해둬야 되겠는데요. 어떤 분들은 어떤 특정 한 회차를 놓고 한번 풀어보고 또 풀어보고 또 풀어보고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안 됩니다. 일단 진도를 특강의 첫 회부터 마지막까지 진행을 하고 다시 특강의 첫 회부터 쭉 아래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계획표는 그동안의 여러 수강자들이 보통 어느 정도 공부하면 실력이 완성되었는지를 분석해서 만든 표가 되겠습니다. 해서 여러분들 중에 특별한 이유가 없는 분들이라면 일단은 이제 남들이 하는 보편적인 패턴을 따라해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기 바라고, 그래도 뭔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강의 중에는 1단계와 3단계 사이에 2단계도 있고 3단계 다음에 4단계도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에 맞게 진도를 더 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계획표는 이와 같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